12월 5일 대림 1주 금요일 대림절 매일묵상 안내 드리겠습니다. 일독서의 말씀은 이사야 29장 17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27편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복음서의 말씀은 마태오복음 9장 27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을 낮추시어 우리에게 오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어두운 행실을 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게 하시어 성자께서 큰 위엄과 영광으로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실 때 우리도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이사야 29장 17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머지않아 레바논은 과수원이 되고 과수원은 수풀이 되고 말리라. 그날 귀머거리는 책 읽는 소리를 듣고 캄캄하고 막막하던 소경도 눈을 떠 환히 보리라. 천대받는 자들은 야훼 앞에서 마냥 기쁘기만 하고 빈민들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앞에서 흥겨워하리라. 폭구는 없어지고 빈정대던 자들도 사라지고 눈에 불을 켜고 나쁜 일을 찾아 다니던 자들도 간데없이 되리라.
그들은 입을 놀려 남에게 누명을 씌우고 성문에서 시비를 가리는 재판관을 올가미로 걸어 넘어뜨리고 정직한 사람의 송사를 아무 근거 없이 물리치던 자들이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을 구원하신 야곱 가문의 하느님 야훼께서 말씀하신다. 야곱이 이제는 부끄러움 없이 나서고 얼굴이 창백하게 되는 일도 없으리라. 그들 가운데서 나의 손이 이룬 일을 보고 내 이름을 거룩하게 찬양하리라. 야곱의 거룩한 일을 신성하게 기리고 이스라엘의 하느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공경하리라. 마음이 비뚤어진 자들도 슬기를 깨치고 불평하던 자들도 사람된 도리를 터득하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27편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주께서는 나의 빛, 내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주께서 내 생명의 피난처시니 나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나를 잡아먹으려고 달려드는 악한 무리들, 나의 원수, 나의 적들, 휘청거리고 쓰러지리라. 그 군대 진을 치고 에워쌀지라도 나는 조금도 두렵지 아니하리라. 군대를 몰아 달려들지라도 오히려 나는 그 가운데 마음 든든하리니 주님께 청하는 단 하나 나의 소원은 한평생 주님의 성전에 사는 그것뿐. 아침마다 그 성전에서 눈을 뜨고 주님을 뵙는 그것만이 나의 낙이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마태오복음 9장 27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길을 가시는데 소경 두 사람이 따라오면서 다윗의 자손이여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소리쳤다.
예수께서 집 안으로 들어가시자 그들은 거기까지 따라 들어왔다. 그래서 예수께서 내가 너희의 소원을 이루어 줄 수 있다고 믿느냐 하고 물으셨다. 예, 믿습니다, 주님 하고 그들이 대답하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너희가 믿는 대로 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그들의 눈이 뜨이었다. 예수께서 그 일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단단히 일러주셨지만 그들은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지방에 두루 퍼뜨렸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잠시 침묵으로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묵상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복음서에는 예수님께서 소경 두 사람을 고쳐주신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지방에는 극심한 모래바람과 석회석의 먼지로 인하여서 소경과 안질 환자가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소경도 바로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의 뒤를 따라오면서 다윗의 자손이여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소리쳤습니다. 마태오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다윗의 자손으로 불린 것은 이 부분이 처음입니다. 그런데 이 소경들이 예수를 다윗의 자손으로 불렀다는 것은 그들이 예수를 메시아로 인식하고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에서 다윗의 자손은 이스라엘을 외압에서 해방시키고 다윗의 왕국을 회복시키기 위해 이 땅에 오실 메시아를 지칭하는 말로 사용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두 소경은 육신의 눈은 멀었지만 오히려 영적인 눈은 열려 있었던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알아보지 못했는데 오히려 소경들이 먼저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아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내가 너희의 소원을 이루어줄 수 있다고 믿느냐 하고 물으셨습니다. 이것은 최종적으로 소경들의 믿음을 확인하는 질문입니다. 복음서의 곳곳에는 예수님께서 치유 사역을 하시기 전에 먼저 믿음을 요구하시고 확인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믿음이 기적의 원인이자 결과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소경들이 예, 믿습니다, 주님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믿는 대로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들의 눈을 뜨게 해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들도 영적인 눈을 뜨고 예수가 그리스도, 곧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의 몸과 마음의 모든 아픔과 상처를 치유해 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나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실천해야 우리가 살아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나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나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이제 교회와 세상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에 자유롭게 개인기도 바치시기 바랍니다.